눈썰매장 가는 길. 차 저기다 세워놓고 가야 되겠다. 나리분지 전망대 내려오자마자 우측 길로 차는 못 들어가게 하네. 나리분지 눈이 많이 왔어. 근데 예전보다는 적게 왔다는데, 아, 저 내려오는데 장난 아니네. 브레이크 밟으면 안 되는데 안 밟으면은 차가 빨리 나가니까, 아, 일단 놓고 내려오는데도 브레이크를 밟고 내려왔네. 살살 내려왔다 왔는데도 살짝 걸렸어. 어우, 차가 그냥 일단 놓으니까 쑥 내려가니까 무서워갖고 브레이크 밟으니까 에이, 옆에 좀 부닥쳤어. 와, 이건 완전히 첩첩산중에 여기가 해발 500m라는데, 차를 못 가지고 가게 해. 많이 미끄러. 내려오는데, 아, 두 번 만에 내려왔어. 한 번에 못 내려오고. 한 바퀴 삥 돌아갖고 올라갔다가 유턴해갖고 다시 왔어. 아, 저희가 눈썰매장인가 보다. 보인다. 어? 차가 들어오네? 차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승합차만 들어오고 지금 돌릴 수가 없거든요, 여기서.
아, 그래요? 아, 못 들어오는구나. 눈썰매장 여기 붙어 있군요. 고릴라 뒤에, 고릴라 등 뒤에 화장실도 있군요. 전기 써도 되나 보다. 전기 쓸 수 있게끔 해놨네. 차박하면서 전기 쓰면 좋겠는데 화장실에서 물이 안 나오겠지? 한번 보자. 화장실 좋다. 와, 난로도 있어. 물도 나와. 온수는 안 나와. 물 나와. 안 얼었나 보네. 아, 자, 들어가자. 화장실 있고 세수할 수 있어. 전기 쓸 수 있어. 안녕하세요. 네, 돈 내야 돼요? 무료예요? <laughs> 저 밖에서 세놨죠? 못 들어오게 하잖아요. 예. 들어오면 좋겠던데? 일로 들어오면. 안 돼요? 본인이 혼자 끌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모노레일 있으면 좋잖아요. 모노레일.
우리 아직까지 모노레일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예. 아, 모노레일로 이렇게 딱 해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좋을 텐데.
가는 거는 이쪽으로 걸어가고.
예.
이거.
높이는 얼마나 돼요?
200m.
200m? 예, 지금 출발해요?
저거 봐요. 저거 하면 보트.
어, 재밌겠다. 예, 얼른 피할게요.
재밌어요? 얼마큼 재밌어요? 예. 개인은 이거 끌고 가고, 저거는요? 이건, 이거 가족. 아, 여기 뭐 커피 팔아요?
아, 여기 와서 그냥 타 드시면 됩니다.
아, 무료예요?
예, 오늘은 무료입니다.
왜요? 왜 오늘 왜 무료예요? 아, 오늘만 무료예요?
오늘은 그냥 주민들만 하기 때문에.
아, 컵라면도 무료예요?
네.
그 뭐야? 화롯불도 무료예요?
네.
이야, 그렇군요. 아. 여기 눈이 얼마나 남았어? 좋네, 여기. 울릉도 좋아요. 커피도 공짜. 커피도 공짜. 진짜 사나이 화롯불도 공짜. 아. 이거 놀면 뭐해? 한번 가자. 자, 작은 거 200m 올라가야 돼. 눈썰매장에서 한번 또 타봅니다. 또 올라가자, 또. 이거 끌고. 뭐야? 여보. 뭐야, 가다 말어. 큰 거 타는데 내려가야지 잘 내려갈 것 같은데. 눈사람이 있는데 코가 없어. 네. 작은 건 안 내려간다며. 아, 큰 거 하나 더 타자.
빨리 와요.
타도 되죠?
네. 여섯 명까지, 여섯 명까지, 여섯 명까지.
버리는데요? 야, 감사합니다.
무서워. 무서워.
하나, 둘, 셋.
간다. 우와. 어, 이거 생각보다 빨라.
사장님들이
야.
아, 저 이거 타야 되는
아, 자, 자, 자. 애들보다 더 재밌게 타네.
여기 이제 지자체가 재밌게.
아. 탔으니까 가야지.
이야, 산이 눈에 푹 빠져 있어. 눈도 살짝 내리고. 야, 또 내려온다. 속도가 좀 돼. 속도가 한 30? 요번에는 속도가 별로 안 나는데. 두 번 탔어, 나도. <laughs> 애기들만 타서 속도가 안 나네. 눈썰매 타고 나갑니다, 이제. 한 500m 이상 걸어 들어와야 되네.